오늘 그러면 문장 형식 정리하고 준동사 들어갑시다. 아, 오형식 안 돼, 안, 아, 오형식 해야 되지. 자. 자, 그러면 형식 다시 한번 정리해 줄 테니까 그때그때 머릿속에 이해해서 암기까지 돼야 돼요. 자, 우리 자, 초급은 우리 기초회화였죠?
네.
기초회화. 초급 문법의 핵심이
의문문 만들기.
그쵸? 의문문이었죠?
네.
이제 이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과정이
주어와 동사를 일단 찾고 한국어를 쉽게 한다.
해서 그쵸? 한국어를 쉽게 하고
그리고 이제 일반 동사, 비동사, 조동사, 의문사.
생각해서 해서 비동사하고 조동사는 의문문 만들 때
의문문 만들 때
주어와 동사를
아, 바꾼다.
그쵸. 일반 동사는
Do, does, did를 쓴다.
그쵸. 이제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하면 회화가 끝난다 했어. 근데 이제 말이 맨날 단악하니까 길고 좀 단답하니까 지루해. 그래서 이 동사 개념이 이제 이 중급을 다루기 위해서는 이제 긴 문장이죠.
네.
이 중급을 하려면은 동사 개념을 바꿔야 되는데 어떻게?
자타.
자타로 이제 바꿔야 돼요. 자타로 왜 바꿔?
문장 형식을 알기.
그쵸. 문장 형식을 알기 위해서 그래. 그러면 이제 뼈대가 완성이야. 그럼 이 문장 형식을 이제 배워서 마지막 이제 준동사하고 관계사까지 배우면 이제 웬만한 건 다 돼. 거기서 이제 뭐 초급 문법, 중급 문법이 이제 기타 문법으로 분리해요. 초급이나 중급, 고급 문법이 조금은 들어가겠죠. 전치사. 이런 것까지 파악하면 결국에 해석하고 작문을 하게 돼요. 이게 이제 중급의 핵심. 그리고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게 고급 문법. 오케이? 야, 너 그러려고 했었어? 안 했었어? 너 그러려고 한 거야? 안 한 거야? 이런 내 작은 느낌들이 고급 문법. 그러니까 해석에는 크게 작용하지 않는데 괜히 기분 나쁘게 하는 말들 또는 뭐 그거 하나로 의미가 달라지는 것들, 그런 것이 이제 고급에 해당돼요. 근데 그럴 거 아니면은 이제 여러 번만 하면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문장 형식이 제일 중요해서 문장 형식 결국에 5형식까지 있다 했죠.
네.
문장 형식이. 그래서 1, 2형식은 자동사, 3, 4, 5는 그쵸.
자동사. 타동사.
그래서 이거는 다 주어 동사 이 형태로 되잖아요.
네.
그래서 1형식은 주어 동사를 끄고 이제 부사로 오고, 전명구가 오고 그런 거예요.
아,
그 이 형식의 대표 동사가
be, become, grow, turn, seem.
seem. 그쵸. 근데 be, become은 무조건 이 형식이고, 이건 조건이 없어. 뭐 무슨 변경이 없어. be, become은 무조건 이 형식. 오케이. 그게 seem, grow, turn은 거의 대부분 뭐 이 형식인데, seem이나 turn 같은 경우는 가끔 이제 좀 형식이 좀 1형식이나 3형식으로 바꿀 수 있다. 전치사가 쓰면서. 근데 하여튼 be는 여기는 하여튼 be만 기억하면 돼.
아,
하고 be하고 become만 기억하면 돼. 무조건 이 형식. 알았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공부해야 될 건 3, 4, 5인데 자타를 어떻게 구분한다?
동사를 해석을 한 다음에 앞에 을를 붙여서 자연스러우면 타동사고 부자연스러우면 자동사?
그래서 왜 을를을 넣어본다 했어요?
그 목적어.
있는지 없는지 보는 거야. 목적어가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네.
목적어가 필요하면 타동사니까. 그러면 이거 삼형식으로 해석하면?
S는 A를 V하다.
그치? 이걸 사형식으로 해석하면?
S는 A에게 B 하기를 V하다.
아니, 이거는 동사가, 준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명사 명사야. A에게 B를 V한다.
아, A에게 B를 V하다.
항상 주는 개념. 뭔가 주거나 보내거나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특별히 사형식은 무슨 동사라 해?
사역동사.
<laughs> 사역동사라니까 갑자기 내가 그러니까 수여동사. <laughs> 수여동사. <laughs> 예. 수여동사. 뭔가를 상장을 수여한다는 준다 개념이죠.
네.
그래서 이 수여동사라는 말을 특별히 써요. 왜? 형태가 뭔가를 보내거나 주거나 이 둘 중에 하나야.
아, 네.
알았어요? 사형식은 무슨 동사?
수여동사.
수여동사라는 말 써요. 그래서 이 사형식은 삼형식으로 고칠 수 있어.
아,
삼형식으로 고치는 전치사가 3개 썼는데
to, for, of.
of, 그쵸. 근데 of는 ask of 때 쓰는데 그것도 원리가 있어요. 근데 이제 설명하면 다 잊어버리기 때문에 일단 외우세요. <laughs> 일단 외워. 설명해도 <laughs> 다 잊어버려. 근데 of가 원래 되게 중요해요. of가 진짜 많이 쓰이거든요. 근데 우리 학생들 대부분 of를 쓰면은 뭘로 해석해요?
뭐뭐의?
그러면 영원한 초급, 영원한 초급 벗어날 수가 없어. 오케이. 그래서 of를 나중에 이제 시간 나면은 그 한번 내 고급 문법에 of를 한번 봐야 돼요.
뭐 따로 제가 해주면 좋죠. 근데 유튜브가 있잖아. 여러분들 공짜로 공부하라고 일부러 올리는 거예요. 내 그 뭐지? 현대판 영문법 정석 그 소개말 이렇게 쓰는 이유를 제가 올렸는데 한번 봤어요?
아, 그건 못 봤어요.
못 봤어요? 그럼 이거 공짜로 공부하라고 힘들게 내가 공부한 거예요. 어? 힘들게 여러분 공부한 거를 공짜로 막 열어준 이유는 여러분이 영어 때문에 너무 고생하니까 이거라도 보고 하는데 <coughs> 그러니까 내가 막 이제 유튜브가 내 보기에 유명해지려면은 저거 한 1, 2년 걸릴 거 아니에요. 그 전까지만이라도 여러분들이 빨리 접해가지고 이게 인생이 바뀔 수가 있어. 알겠어요?
네.
자, 이게 4형식 했고 5형식으로 해석하면?
S는 A가 B하기를 B하다.
또는 사역으로 해석하면?
S는 A, 아, A로
A로 하여금. 사역의 뜻이 뭐라 했어?
시키다.
그쵸. 그러니까 A로 하여금 B 하도록 시키다.
아,
그러니까 하여금이라고 해준 게 좀 자연스러워요, 사역이. 자, 그러면 이제 5형식까지 해석하는 법이 이제 알겠죠?
네.
3, 4, 5형식 해석 방법을 이거 꼭 이제 외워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저번 시간에 4형식을 3형식으로 고치게 했죠?
네.
4형식을 3형식으로 왜 고친다 했어?
그, 어, 조금 말을 줄이려고. <laughs> 뭐였지?
I gave you a book. 해석을 해보세요.
나는 그 책을 너에게 주었다.
해석한 대로 바꾸지 말고.
나는 너에게 그 책을 주었다.
그쵸. 그게 4형식이야. 그거 이제 모르면 어떻게 해야 돼?
아,
뒤져야죠. 본인 입으로 <laughs> 뒤진단 말 하세요. 내 입으로만 하면은 시청자들 욕하잖아요. 어떻게 된다고?
아, 뒤진다.
네, 뒤집니다. <laughs> 알겠어요? 예, 뒤질래요? 그냥 외울래요?
그냥.
예, 빨리 외우세요. 예, 시킨 대로 해석해. 바꾸면 안 돼. 법이야.
네.
운전면허 있다 했죠?
아니, 없어요.
아직 없다 했죠? 하여튼 나중에 운전면허 하면 법 지켜서 할 거죠?
네.
무조건 법은 지켜야 돼요. 이게 물론 법을 안 지키면 편하긴 해. 근데 결국에 언젠가는 망하게 돼 있어. 세상의 이치는 그걸 거스르잖아? 자기만 힘들어. 그러니까 중고등학교 때 공부 안 하니까 지금 해야 되잖아요. 그죠? 어차피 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엄마 말 들어. <laughs> 그냥 엄마 말 듣고 나중에 이제 나중에 엄마하고 의견이 다르면 그때는 이제 알아서 하는 거지. 그러니까 지가 뭐 엄마보다 많이 한다고 까부냔 말이지. 그러니까 원래 엄마가 무서워야 돼. 나중에 메리도 엄마가 얘가 딱 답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죠? 보면 본인이 정해져 있지만 아이들은 정해져 있는 거 알아? 몰라요?
그러니까 그거를 방치한다는 것은 엄마로서 의무를 저버리는 거예요. 알겠어요? 아이를 그거 편하게 놔두는 게 아니야. 아이를 망치는 거예요. 내가 TV에 나오는 그 뭐지? 우리 그 뭐지? 윤리적으로 타락한 애들 나오잖아요.
금쪽인가?
패륜아들.
네.
그런 애들 왜 그게 걔들 잘못이 아니라니까? 누구 잘못이라고?
부모.
부모들 잘못이에요. 그러니까 부모가 자기가 죽어. 자기 손에. 가끔 뉴스 나오잖아요. 어? 부모가 무서운 줄 모르고 뭐가 옳고 그른지 몰라. 그게 부모까지 죽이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동물하고 뭐가 달라요, 그게? 동물도 부모하고 참 막 동물도 부모는 알아보긴 해. 근데 이제 서로 싸우다가 못 알아보고 이제 서로 싸우다가 죽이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사람이 그래. 교육이 안 돼 있으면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다 법대로 해야 해석을 해야 돼. 영어도.
네.
그래야 영어란 거를 영어라는 질서에 내가 들어가게 돼요. 자, 근데 이 지금 요거를 따로 떼잖아. 그죠?
네.
그러니까 얘를 강조하는 거야. 야, 너한테 줬잖아, 임마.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야. 이거는 아, 나는 너에게 책을 주었단데, 야, 임마, 너한테 내가 줬잖아. 그럴 때는 to you라고 별도로 빼는 거예요.
너를 강조하는.
그쵸? 너한테 강조를 좀 하고 싶었잖아요. 그죠? 그러면 I gave, 나는 책 줬어. 너한테 to you. 이렇게 하는 거지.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삼형식을 바꾸는 거예요. 뭐 쓸데없이 여러분들 괴롭히려고 하는 거 아닐 게 아니에요. 이해됐죠? 이제 그러면 이제 제일 문제는 오형식이야. 그래서 사형식까지는 우리가 초급에 해당돼. 왜? 웬만하면 다 쓸 수 있어, 이거. 응? 이거 뭐 공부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 이거. 뭐, 그냥, 야, 너 얼른 빨리 외워. 그럼 다 외우는 애야, 우리 애들. 그렇잖아요. 여기. 이제 오형식이 어려워. 왜? 의미상의 주어란 말이 등장해. 자, 그러면, 자, 유튜버하고 우리 메리 한꺼번에 Let's get into jump into the 오형식. 오형식으로 가봅시다. 자, 이 오형식은 기본형이 S, V, A, B죠. 이 A, B가 목적어, 얘를 목적보어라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무조건 긴 문장을 만나게 되잖아.
네.
그러면은 I want you 여기까지만 해석해 봐요.
나는 너를 원한다.
그쵸? 몇 형식이야?
삼형식.
그쵸? 삼형식. 왜 삼형식이라고 해요?
You를 해석할 때 너를이니까.
그렇게 하는 거는 50점.
목적어가 있어서.
타동사니까.
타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있으니까 5형식인 거야. 항상 형식은 뭘 기준이야? 동사 기준이야. 동사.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1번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그래서 1형식을 완전 자동사, 2형식을 불완전 자동사, 3형식을 완전 타동사, 4형식을 수여동사, 5형식을 불완전 타동사라고 해요. 왜? 동사가 결정하는 거야, 뭐든지. 그러니까 listening을 하든 회화를 하든 해석을 하든 동사를 내가 찾아내야 돼. 그러니까 단어 공부할 때 동사 공부를 정확하게 해야 돼요. 알았어요? 근데 이제 I want you 했다가 여가 to study hard가 나와. 그러면은 이제 딱 이제 삼형식을 벗어났잖아. 이런 또 동사 원래 study 뜻이 뭐예요?
공부하다.
그쵸. 또 동사가 나왔는데 to가 붙어줘. 이런 거를 준동사라 그래. 동사를 약간 변형하는 거. 알았어요? 그러면 이제 준동사가 나왔어. 그러면은 아, 주술 관계를 해봐야 돼.
아, 주어 서술.
오케이. 이게 뭐, 아, 목적어 나온 다음에 바로 뭐 어떤 study나 studying이나 그냥 원형이나 이런 게 딱 나왔어. 동사 비슷한 비스무리한 거. 그걸 준동사라 그래. 동사를 근거로 바뀌었다 해서 근거할 근자예요. 준할 준자. 동사의 기준이 있다. 이 말이야. 준동사란 말이. 동사를 가지고 장난치는 거야. 그러니까 뭐 우리가 이제 이걸 가지고 막 여러 가지를 해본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형태, 준동사 형태, 준동사 형태가 이제 be동사가 이제 여기가 와버리잖아요.
네.
그러면 명사, 형용사만 남아. 이걸 생략을 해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자, 이제 긴 문장을 대하는 마인드, 메리도 여러분도 긴 문장을 대할 때 아, 타동사가 나왔어. 그러면 무조건 아, 목적어는 당연히 있을 거 아니야.
네.
뒤에 준동사 형태가 나오면 무조건 주술관계 해봐. 주술관계 해본 다음에 말이 돼. 그러면 5형식. 주술관계 성립에 말이 된다? 5형식. 말이 안 되면 끊어야 돼. 알았어요?
네.
자, 그러면 3형식이 되는 거지. 근데 이거는 말이 돼요, 안 돼요?
돼요.
말이 되죠. 그러면 5형식 형태로 SVAB로 먼저 해석해봐.
VA. 나는
아니, 요거를 SVAB로 써.
S는 A를 V하다.
5형식 하라니까 왜.
아, <laughs> S는 A 하기를 아, A로 하여금 B
그건 사역이고 일반 5형식. S는 A가 B 하도록, B 하기를 또 괜찮아.
A B 하기를 B 하도록.
A가 주어 동사처럼 A가 B 한다. S가 V 한다. A가 B 한다.
아, 그래서 주술.
그치, 주술관계. 술이 뜻이 뭐야? 술이. 술이야? 먹는 술이야?
아니,
맨날 술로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서술어의 술자야. 주어 동사 주어 동사로 해석하라는 이야기야. 그래서 너를로 원래 너를이잖아. 근데 5형식일 때는 너가 공부한다라고 해석한다니까.
아, 이제 알았어요.
그치. 이제 그게 유레카. 그러니까 그, 저 뭐지? 그 우리 기초 할 때도 본인이 아는 거하고 깨닫는 거하고 다른다니까. 지금 인자 깨닫는 거야. 그 단계가 공부야. 알았어요? 그냥 아는 거는 공부가 아니야. 정말로, 아, 짜장면 진짜 먹어봐야, 이 맛이구나 하잖아요. 백날 첫날 말 들어봐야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게 공부야. 알았어요? 자, 그래서 주어 동사인데 목적어 목적보어잖아, 원래.
네.
목적어는 뭐를 넣어서 해석해, 원래?
를.
그치, 을를인데 5형식일 때는 그렇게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치. 그래서 법이야. 어? 그 법을 근데 알아야 돼요, 몰라야 돼요?
알아야 돼요.
그치. 그 대부분 모르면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봉사 눈꼬리 잡는 식이지. 잘하면 맞고 <laughs> 잘못하면 틀리고. 이해됐어요?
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자, 그래서 다시 해석해봐요. 나는
나는 너가 열심히 공부하기를 원한다.
열심히 그쵸. 그렇게 항상 긴 문장을 대할 때는 여기에 이제 중간 중간 중간에 준동사 그 관계사고 또 이제 관계사하고 이제 다른 준동사들이 또 들어가. 여기 여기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알겠어요? 그렇게 이제 내가 문장 분석했는데 이 뼈대는 계속 살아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이것만 해도 길잖아요. 근데 이 사이사이에 따라 얼마나 길어지겠어. 이게 많이 길어지면 막 10줄도 되는 거야. 이해돼요? 뭐 한 문장이. 준동사 관계사가 다 들어가면 10문장이 되는 거지. 10줄이. 이해됐죠? 그게 이제 바로 중급 문법의 핵심이야. 여기까지 끝나면 중급이 이제 되는 거지. 이해됐죠? 근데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to부정사 죠. 이거를 이때 이런 want, to나 ing 쓰는 거 있죠? 이거를 일반 5형식 동사라 그래요. 이거는 내가 만든 문법 개념이에요. 우리나라에는 없어, 이거. 이런 말이. 왜? 우리나라는 개념이 없어. 그냥 사역, 준사역만 가르쳐. 일반 5형식 동사란 말을 안 써. 다 왜? 원래는 타동사잖아.
네.
그러니까 want가 3형식일 때는 무슨 동사라 해?
일반 동사.
뒤졌다! 이! 준동사 지금 저 중급 할 때 일반 동사 한다면 혼난다, 뒤진다.
자동사, 타동사.
그래, 자타로 해야 된다 했잖아. 이게 3형식일 때 무슨 동사야?
3형식 를이.
네. 아,
완전 타동사. 이 문장 형식도 안 외우고 메리 좀 어떻게 혼낼까요? 이거 좀 한번 혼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외워야 돼. 뼈대잖아.
아,
응? 이거는 외워줘야 돼.
아, 네.
응?
<laughs>
이것까지는 외워. 알았어요? 응. 그래야 이제 중급이 들어가. 알았어요? 그러니까 삼형식일 때는 이제 완전 타동사래. 타동사지만. 근데 이제 뭐 하나 늘었다고 얘가 오형식이 됐잖아. 그럼 이름이 불완전 타동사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메리가 집에 있으면 귀한 딸이잖아. 나한테 오면 뒤지는 <laughs> 학생이지. <laughs> 이해돼요?
네.
그러니까 얘가 삼형식일 때는 완전 타동사라는 이름을 달고 가. 오형식일 때는 불완전 타동사라고. 왜? 길잖아. 기니까 불완전 타동사야. 왜? 목적어를 보충하는 보어가 오니까. 그래서 목적 보어라 그래. 이해됐죠? 그래서 일반 오형식은 이제 여기 능동 관계가 나오는 형태가 to 부정사 오거나 여기 ing가 와. studying. 그리고 이게 to be나 being이 되면 이게 to be나 being이 되면 생략돼 버리면서 여기가 이제 명사, 형용사만 남아. 왜? She is a student. She is beautiful이죠. 이게 is가 to be나 being이 돼버려. 그럼 생략되면서 student하고 beautiful만 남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토익을 해야 되잖아, 어차피.
네.
그러면 무조건 외워야 돼. 어? 일반 오형식은 to부정사 ing 명형 거기 다 있어. 외우는 방법도 내가 다 해놨어. 알았어요? 자, 일반 오형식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역은 이게 1번이었잖아요? 지금 몇 분이에요?
네? 지금요? 7시 51분.
51분. 사역, 지각하고 사역까지 해봅시다. 지각하고 사역은 항상 같이 가요. 지각은 지, 감각을 알지, 안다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고, 보고, 듣고, 냄새 맡고, 이런 동사. See, watch, hear, listen to. 그 다음에 smell, taste, feel, 또 인지, find. 이런 것들 다 지각이라 그래. 이 지각도 I saw you 해석이 뭐야?
나는 너를 봤다.
그치, 몇 형식?
삼형식.
그치. 이 saw you가 leave는 떠나대. 부산을 떠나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첫 번째 마인드가 뭐라고? 이렇게 그치.
주소유 관계?
오, 이거는 칭찬. 어? 열라 집중하면 돼. 어? 머리는 다 똑같다니까? 내 집중도가 얼마나 높은지 해서 인생이 달라져. 어, 알겠어요? 그러면 너가 떠난다 말이 되죠?
네.
그럼 해석해봐요.
나는 너가 부산을 떠나기를, 아, 떠나는 것을 봤다.
그치. 그렇게 해석하는 거야.
아, 네.
금방 되죠? 이 지각을 이용하면 돼. 그래서 이 지각하고 사역은 요 목적어 목적 관계, 무슨 관계?
주술관계.
그쵸. 주술 관계가 RV, RV, ING 명형이 나와요.
아,
근데 수동 관계는 다 PP야. 수동 관계도 있어. 수동 관계는 거기 시간이 없잖아. 지금 메리는 될 수 있으면 빨리 끝내야 되니까 오늘은 요 지각까지, 그러니까 사역하고 준사역까지 본인이 읽어보고 이해 안 되면 다음 시간 역으로 질문해서 끝내는 방식으로 할게요.
네.
집에 가서 바로 하면 되고 안 되면은 오늘 바로 안 하잖아? 또 새로워. 알았어요? 오늘 집에 가서 바로 해봐야 돼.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할게요.
안 해보면 뒤집니다.
아, 네.
아니면 뭐 시간 내가 좀 한 시간 더 해서 해도 되는데 대학생들이잖아. 응? 한 푼이라도 아껴야지. 그죠? 빨리빨리 해서. 자, 그러면 5형식이 끝나. 그리고 이제 이 사이에 오는 이제 준동사하고 관계사 공부하면 토익 공부해도 돼. 그러면 이제 토익 공부 이런 거 모르고 막 하면은 많이 해봐야 700이야. 그것도 열나 열심히 한 사람이 700. 나머지는 다 찍는 거예요. 응? 감으로 찍는데, 감으로 뭐 맞아 죽어요. <laughs> 예, 알겠어요? 여기는 여기까지 합시다. 거기 다시 잘 읽어보고, 모른 거.
네. 질문해도 돼요, 다음 시간에?
예, 지금 뭐 물어보시면 해도 되고. 오케이. 다음 시간에는 질문 있으면 질문 위주로 할게요.
네.